3번 창을 정리해보면 내가 화가 난 건 아까처럼 딱 아버지를 이미 내면에서 사람 기죽인데 선수야 판단하면서 현실을 거부하는 것, 너 아버지 그러면 안 돼. 그렇게 판단한 것 때문에 내가 화가 나는 거예요, 사실은. 그죠? 그렇게 책임질 수 있게 자기 자신을 돌아보게 하는 게 마음일기인데, 이 마음일기는 머리로만 알아서 되지 않아요. 현실에서 저도 일이 좀 잘 나갈 때는 마음일기 잘 안 써요. <laughs> 제가 마음일기 쓴 건 현실이 절박했어요. 아, 사업이 또 망해, 이혼도 해, 사람들한테 손가락질도 받아, 막 혼란스러우니까 헛것도 보여. 원래 암이 몇 개 막 겹쳐갖고 죽음에 임박한 사람은 흙도 집어먹고 사는 사람이 있대요. 바닥에 살으려고. 막 헛것도 보이고 사람들한테 인간이야 취급도 받아야 되는 상황, 인생의 가장 정말 나락에서 마음일기를 밖에는 쓸 게 없었던 거예요. 그러면 가만히 정신 차려서 보면은 나한테 온 아픔이나 시련은 물론 속상하고 화도 나고 하지만 그 시련엔 시련만 있는 게 아니에요. 거긴 정말 세상은 너무 공평한 게 자기한테 온 아픔이나 시련을 정말 금쪽 같은 사랑으로 여기셔야 돼요. 그게 아니었으면 내가 마음을 이렇게 적극적으로 써서 내 삶을 아무한테도 의지하지 않고, 부모님 돈도 별로 돈이 없어요. <laughs> 제가 학벌도 별로 없습니다. 놀기 워낙 좋아해서 등록금도 띄어먹고 학교를 안 갔어요. 백도 없지, 50도 넘었지. 남편도 직업을 안 가지고 있었어요. 근데 만남에서 열리지 않으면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이 막 일도 하고, 사업도 하고 가정도 꾸리시고 할 텐데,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데 만남이 열리지 않는데 무슨 일이 된들 이렇게 잘 되겠어요? 설사 잘 된다 하더라도 나중에는 더 크게 잃겠죠. 이런 공부 저런 공부도 다 하고 노력도 하지만 자기 감정을 책임질 수 있는 힘을 얻는다는 것은 세상 어딜 가도 주인공으로 사는 멋진 일이에요. 그렇지 않겠어요? 여러분도 한번 정신 차려서 주변을 보세요. 너 때문에 화가 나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거진 다 그렇습니다. 네?
그런데 이 마음일기라는 도표에 따라서 잘 쓰면 좋은데 될까 안 될까 또 잘 안 쓰시는 분들도 많아요. 근데 잘 쓰는 분들이 계세요. 아까처럼 극심한 아픔에 극심한 현실에 은혜롭게 놓인 분들은 마음일기를 죽으라고 씁니다. 저는 사실 원불교 이쪽에 좀 버금가네 정말 너무 감사하게 와서 이 좋은 정신이 흐르는 공기를 제가 마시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, 이 마음일기를 지금 기독신앙 가진 분들, 천주교 신자들, 종교의 초월에서 제가 바깥에 굉장히 많이 확산을 하고 있어요. 여기서는 얼마만큼 쓰시는지는 모르겠는데 원래 비영리단체 행복한 가족을 저는 원불교로 생각하고 운영하고 있지도 잘 않아요. 하지만 공부를 해보니까 우리 이 땅에 소태산 대종사라는 분이 나셔서 그 처참한 시기에 이 정신의 이 정말 밥상을 이렇게 눈물이 나게 정말 감동스러운 밥상을 종교가 초월해서 누구나 다 쓸 수 있는 마음일기로 실현해 놨다는 거는 정말 세기적인 일이에요. 왜냐하면 이 지구상 누구도 감정에 정말 자기 감정의 화마에 또 감정 때문에 전쟁도 하잖아요. 감정 전쟁이 사실 감정적 전쟁이죠. 너 나 쳐들어와, 나 너 쳐들어가. 네 말 안 들어? 감정적인 거 없다면 전쟁을 하겠습니까? 이제는 앞으로 더 감정을 책임지지 못해서 일어나는 일들이 지금도 비일비재하지만 더 할 거예요. 왜냐면 옛날에는 저도 옛날은 얘기할 입장은 아니지만 부모님 세대에 정말 먹고 살기 힘들어서 보릿고개 있고 못 먹어서 죽어나가던 시절의 감정은 사치일 수 있어요. 근데 지금은 너도 나도 잘 먹고 지금 학교에서 밥을 집에서보다 더 잘 줘요. <laughs> 급식을. 우리 때는 도시락 못 싸오는 친구들도 너무 많았는데 물질적으로는 막 배가 불러 있어서 또 부모님들도 막 자기 못 살았던 막 이런 것들 자식한테 돌려주느라고 굉장히 자식들한테 기회를 주고 사랑을 주고 정말 편안하게 환경을 만들어놔서 감정도 많이, 저 같아도 부모님한테 감정 싸게로 막 굉장히 많이 감정을 갖다가 던졌어요. 다 받아주셨지.
날이 가면 갈수록 물질은 점점 더 개벽에 대해서, 그런데 정신개벽을 말씀하셨던 것이 정말 이제는 정신적으로 힘든, 요즘 애들 흔히들 얘기하잖아요. 멘탈 다 깨졌어 막 이런 얘기들 우리 아들이 해요. 내 감정이 내 감정을 누가 창조했나. 그리고 화가 나쁜 것인가. 결국 일기를 쭉 쓰고 보니까 화를 통해서 내가 더 아버지가 아니라 부처 눈에 부처밖에 안 보인다고. 왜? 내가 사람 기죽이는데 선수예요. 이미 알고 있었는데 나는 좀 그래도 되는데 아버지가 하는 거 보니까 내 모습을 이렇게 보니까 영 못 쓰겠더라고요. 내가 기죽이는데 선수인 거는 우리 남편이 너무 잘 알아요. 같이 사니까. 안 물어봐도 가장 가까운 내 남편이 제 삶을 증거해요. 거짓말 할래 할 수도 없어요. 이 마음 일기를 쓰고 마음 공부를 하는 이거를 하고 나선 부부가 속일래야 속일 수가 없어요. 더군다나 가짜로 나와서 이렇게 행복한 척 얘기 못해요. 굉장히 홀딱 벗어야 되고, 그래서 굉장히 자유롭지만 굉장히 심오하고 성숙한 마음일기예요.